검은 달, 가장 짙은 어둠, 검은 달, 어둠의 세계, 그림자의 권능, 어둠의 세계, 나의 어둠이 지배합니다. 칠흑의 달, 칠흑 같은 어둠에 잠식되어라. 끝까지 쫓게. 네 그림자 쇄도 가져가도록 할게. 칠흑의 달, 밤의 질주, 어둠의 세계로. 어둠은 언제나 곁에 있지. 칠흑의 달, 네 그림자를 조심하도록 해. 이 길은 조금 위험해 보이지 않아? 이 길의 끝에는 검은 달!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 어둠과 빛의 틈새로 사라져라! 이 길의 끝에는 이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 도망쳐도 소용없어. 별의 조각으로 엮어낸 길에
도망쳐도 소용없어.
비밀을 되찾을까? 이 길의 끝에는 아르칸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 검은 달, 당신의 죄악, 검은 달, 만월의 노래, 당신의 죄악, 만월의 노래 모두 침몰시켜드리지. 쇄도, 고요한 달의 낙원, 끝까지 쫓겠어. 고요한 달빛, 고요한 달의 낙원, 고요한 달빛, 안식의 바다. 달빛에 잠겨 사라지게 해드리지. 악몽 파묻혀라. 영원히 꿈꾸게 해주세요.
붉은
악몽 파묻혀라. 이곳에서 너는 어떤 꿈을 꿀까? 형은 물러나 있어.
붉은 달의 꿈속 이곳에서
내가 해결할게. 어떤 꿈을 꿀까? 뭉칠 수 있을 것 같아. 영원히 꿈꾸게 해주세요. 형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형은 물러나 있어.
붉은 달의 꿈속.
내가 해결할게. 다시 나아가겠어.